네, 안녕하십니까, 말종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맨유의 부활에 관한 두 가지 의견, 태업인가 아님 전술 차이인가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뉴 감독이 떠나고 솔샤르가 지휘봉을 잡자 폴 포그바가 월드 클래스의 폼을 되찾았습니다. 솔샤르 감독 부임 후 삼 경기 사 골 삼 도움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맨유는 삼 경기에서 열두 골의 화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이 결과로 삼십일 일 영국 올드 트래퍼드에서 열린 이천십팔 십구 시즌 이피엘 이십 라운드 본머스와의 홈 경기에서 사 대 일 대승을 거뒀습니다. 솔샤르 감독이 온 뒤에 달라진 포그바는 전반 사 분 만에 선제골을 터뜨렸고 전반 삼십삼 분 헤더로 추가골까지 넣었습니다. 삼 대 일로 앞선 후반 이십칠 분에는 루카쿠의 쐐기골에 도움을 제공했습니다. 삼 경기 연속 멀티 공격 포인트, 두 경기 연속 멀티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후스코어드닷컴에서 포그바는 평점 십 점 만점을 받았습니다. 포그바는 무리뉴가 떠나고 삼 경기 사 골 삼 도움을 기록하며 펄펄 날았고 맨유는 삼 경기 열두 골을 넣는 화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쯤에서 나오는 얘기가 야 뭐야 이거 맨유 태업이네 라고 말하는 사람들과 아니야, 이거는 무리뉴와 기존에 있던 맨유 선수들의 단순한 전술 차이에 의한 결과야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먼저 태업을 옹호하는 쪽은 무리뉴 감독은 마찰을 많이 겪었습니다. 지난 구월에는 포그바가 무리뉴 감독의 수비적인 전술을 공개적으로 비판하여서 부주장직을 박탈당하기도 했습니다. 언론은 온통 그들의 불화설을 조명했고 이는 팀 내 라커룸 분위기의 분열로 이어졌습니다. 무리뉴 감독 체제에서 맨유가 들쭉날쭉한 기복이 있는 성적을 겪었던 것과 관련이 없지 않습니다. 안팎에서의 잡음은 곧바로 경기력과 팀의 성적으로 직결됐습니다. 맨유에서 무리뉴가 나가자마자 폴 포그바가 날기 시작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주제 무리뉴 감독 체제에서 태업한 게 아니냐는 이야기도 심심치 않게 들립니다. 이것은 단순한 전술 차이에 의한 맨유 선수들의 기량 회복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포그바의 인터뷰를 보면 알 수 있는데, 포그바는 경기 후 영국 스카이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무리뉴와 솔샤르는 다르다, 전술의 차이다, 무리뉴 감독 때는 경기를 이기긴 했지만 지금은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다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플레이를 하고 있고 더 공격적이고 더 많은 찬스를 만들고 있다고 비교했는데요. 이어서 포그바는 우리는 하고 싶은 플레이를 하고 있다. 지금처럼 플레이하고 싶다. 공격적이고 자유로운 축구를 피치에서 보여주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맨유는 이러한 삼 연승을 달리면서 오 위 아스널과 승점 삼 점 차로 추격했습니다. 사 위 첼시와는 팔 점 차이입니다.
무리뉴 감독이 경질됨에 따라 폴 포그바와 마커스 래시포드 등 무리뉴 호에서 상대적으로 빛을 보지 못했던 공격 자원들이 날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포백 수비를 기반으로 해 내려앉는 운영을 하던 무리뉴 체제보다 솔샤르 감독이 있는 체제는 속도감과 역동성 있는 공격 축구를 구사하는 지금의 맨유입니다. 다음은 알렉시스 산체스도 혹시 부활할 수 있을까라고 기대를 하는 팬들이 많습니다. 산체스는 최근 햄스트링 부상으로 약 육 주간 경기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솔샤르 감독은 본머스전을 앞둔 공식 기자회견에서 산체스 복귀 가능성에 대해 직접 언급했습니다. 산체스의 복귀 시점이 오는 삼 일 열리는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원정 경기가 될 것으로 점쳐집니다. 산체스는 시즌 초 맨유의 부진한 성적과 맞물리며 큰 비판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본인 역시 심리적 부담감이 쌓였던 것일까요? 조국 칠레 대표팀에도 합류하지 않고 소속팀에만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부진에서 헤어날 조짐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산체스가 맨유에서 부활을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단순한 전술 차이이기 때문에 이제 솔샤르 감독에서는 부활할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리뉴 감독의 전술 문제인데요. 산체스는 공격적인 성향이 짙은 선수입니다. 전방에서 압박하여 공간을 찾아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바르셀로나에선 주로 오른쪽에 위치했고 아스널에선 최전방과 이선을 오가며 사실상 프리 롤 형태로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무리뉴 감독은 수비 밸런스를 위해 선수들에게 자기 위치를 지킬 것을 주문했습니다. 산체스의 활동 범위가 왼쪽으로 제한되며 그의 공격적인 움직임이 드러날 여지가 적다는 뜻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무리뉴 감독이 경질되고 솔샤르 감독 대행 체제에서 산체스가 부활할 수 있다는 기대를 하는 이유입니다. 이 말이 사실이라면 산체스의 부활과 요번에 챙길 사 연승 맨유를 기원해 봅니다.
Summer nights, flashing lights, when the D J spinning, everybody out on the dance floor singing. Give me love and give me life. When the D J spinning, everybody out on the dance floor singing. Hey, oh, way, oh. Summer love makes me feel alright. These are the best days.